호흡을 가다듬고 공격 자세를 취하는 탄지로.
全集 中、水の呼吸、
유리를 걷듯이 빠른 걸음으로 회전하는 벽을 타고 혈귀에게 접근을 하더니
苦 の型、水流 しぶき、ラン。着地時間、着地面積を最小限にして
部屋 の回転に 対応している。
방어전에 대응을 하자 놀라는 혈귀.
前へ、懐に入り込め。
노력의 결실이 보입니다.
見えた、隙の 糸、老害。
틈새의 실.
君の血気術はすごかった。
아무리 적이었더라도 칭찬을 해주는 탄지로. 그리고는 가차없이 목을 베어버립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는 탄지로.
深く息を吸ってしまった。
그동안 참았던 고통들이 몰려옵니다.
俺は長男だ、長男だ。
小僧、答えろ。
목이 베어져 죽어가는 혈귀가 탄지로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女性の血気術はすごいか。
すごかった。 でも人 を殺したことは許さない。
탄지로가 물음에 솔직히 대답을 해줍니다.
そうか。
そうだ、血を取らなきゃ。
피를 채취하기 위해 가지고 있던 도구를 혈귀 몸에 던지자 자동으로 피가 채취가 되어졌습니다.
血が取れ てる。こんなの作ってユシロさんは器用だ。お、猫。
피를 채취하자 어디선가 나타난 고양이.
君が玉代さんのところへ届けてくれるんだな。これでよし。
가방에 채취한 피를 넣어주자 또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じゃあ気をつけて。あの子たちを探さなきゃ。
혈귀를 처리하고 아이들을 찾아 나서는 탄지로.
キヨ シ、テルコ、
아이들을 찾아 방에 들어오자 물건들이 막 날아오는데요.
炭治郎さん、ごめんなさい。
혈귀가 사라지면서 방구도 같이 사라지고 아이들이 무서워 그랬다는데요.
鼓が消えちゃって 混乱して。 そうか、でもよかった、無事で。よ く頑張ったぞ。
화내지 않고 잘해냈다며 독려해주는 탄지로.
あ、 外に出よう。善逸と正一の匂いがする。
냄새만으로도 제니츠가 어디에 있는지 다 파악한 탄지로.
外に出てるな。血の匂いだ。急ごう。
피냄새를 맡은 탄지로 서둘러 나가는데요.
俺はな、昔から 耳が良かったんだよな。
아까 제니츠가 저택에서 떨어져 나오면서 그 후의 일인데요.
鬼の音が消えた。 炭治郎、鬼倒したんだな。
한번 보시죠. 같이 밖으로 나온 아이가 제니츠를 걱정합니다.
善逸 さん、よかった、大丈夫ですか？にかいの窓から落ちました。
같이 이 층에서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そうだっけ？
머리에 피가 나는 걸 확인한 제니츠 역시
俺が 頭から落ちてんのね。はい。
저택 쪽에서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리더니
また出た。 負けイノシ シ。
멧돼지 가면이 문을 부수며 튀어나왔습니다.
鬼の気配がするぜ。
あいつ、今 声聞いて分かった。
제니츠가 목소리를 듣고 기억을 떠올리는데요.
ごにんめの合格者。誰よりも早く入 山して、誰よ りも早く下山したやつだ。
성질 급한 최종 선별 합격자였군요. 멧돼지 가면이 뭔가를 찾았다며 달려가자 제니츠가 막아서는데요.
なんだてめえは、そこをどけ。
俺は吾妻 善逸、お前と同じ鬼殺隊だ。
제니츠가 설명을 하는데요. 말이 안 통하는 멧돼지 가면.
早くそ こをどけ。
どかない。これは炭治郎の。
ごちゃごちゃうるせえ。
누가 뭐라던지 무시하며 나오라는 멧돼지 가면.
てめえ、
この箱には手出しはさせない。
네즈코가 든 가방을 사수하는 제니츠.
その中には鬼がいるぞ。 わからねえ。
가방에 혈귀가 들어있다고 알고 있냐고 하자
そ んなことは最 初から分かってる。
鬼を連れてるのは分かって た。
진작에 알고 있었다는 제니츠였습니다.
でも、炭治郎からは泣きたくなるような優しい音がする。
탄지로에게서 다정한 소리가 났었다는 제니츠.
今まで 聞いたこともないくらい優しい音だ。そこには必ず事情があるはずだ。
俺が 直接炭治 郎に話を聞く。
제니츠 본인이 직접 물어볼 거라며 일단 가방을 못 건들게 막습니다.
お前は引っ込んでろ。
말 끝나기 무섭게 발로 차버리는 멧돼지 가면.
それは炭治郎の大 事なものだ。
멧돼지 가면을 던져내고 가방을 몸으로 감싸버립니다.
あいつが戻ってくるまでは触らせない。
아랑곳하지 않고 발로 차대는 가면남.
炭治郎、守ったよ。
이런 상황을 본 탄지로.
頼むの金このクズが。
탄지로가 고개를 숙이더니 분노를 합니다.
お前ごと箱を串刺しにしてやる。
탄지로가 소리를 치더니 달려나갑니다. 엄청나게 분노한 탄지로 어떻게 될 것인지?